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우리 휴림로봇을 같이 보실 겁니다. 휴림로봇은 지금 추세 하단을 잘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적자 기업에 대한 공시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어제였죠. 휴림로봇이 정기 주총이 결과가 나오면서 사업보고서가 완벽하게 결론이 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정기 주총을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이렇게 적자가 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배당은 당연히 적자가 났기 때문에 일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 이큐셀을 통해서 우리 씨비, 그러니까 전환사채로 백오십억 원을 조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우리 휴림로봇은요, 이번에 모든, 그러니까 김봉관 대표부터 모든 사내 이사들과 감사들을 재선임을 승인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의 기로를 계속해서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뒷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부분과 함께 왜 이 회사가 추세가 이탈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지, 왜 주목받고 있는지 내부적인 사정부터 그리고 자금 흐름까지 제가 오늘 완벽하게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를 통해서 우리 휴림로봇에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잘 쫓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렇게 휴림로봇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사실만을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큰 도움이 여러분들도 성장하고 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 사업보고서가 완벽하게 확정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정기주총이 결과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우리 이큐셀을 매수하면서 휴림로봇의 완전히 재무적인 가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실제 이걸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 기관 트레이더들은 저 뭐 거의 뭐 무시할 정도로 여러분들 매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내에 매수도 매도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실제 이 휴림로봇이 뭐 증백 기업이다 어, 라서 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재무적으로도 좀 부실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기업 트레이더들은 들어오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좀 바꿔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백오십억에 대해서 물량을 밀어준 사람이 있어요. 이큐스에 매수해라. 그래, 내가 돈 밀어줄게 라고 한 사람이 있거든요. 자, 그 사람은 왜 전환사채를 통해서 이렇게 백오십억을 밀어줬을까요? 백오십억. 비엘 코스메틱입니다. 이 백오십억을 밀어준 사람도 사실 생각은 있어야겠지 않습니까? 왜냐면 전환사채라고 하는 건 이자 따먹기긴 한데 전환사채라는 건 말 그대로 주식으로 바꿔갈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주식으로 바꿔갈 수 있다면 앞으로 주식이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밀어줄 수 있다. 무려 백오십억을 삼자 배정으로 백 퍼센트가 비엘 코스메틱이라는 곳에서 여러분들 밀어줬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좀 웃깁니다. 여러분들 전환가액이 이천삼백육십육 원이에요. 지금 이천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오늘 종가가 천구백팔십육 원인데 이천삼백육십육 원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요. 지금 가격부터 최소 몇 퍼센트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천삼백이십오 원까지만 해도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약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가 줘야 이천삼백육십육 원에 다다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비엘 코스메틱도 휴림 로봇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휴림 로봇은요, 최근에 적자 공시가 나왔어요. 그리고 얼마나 현금이 없는지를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는 게 뭐냐면 요약재무제표를 보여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약재무제표상 우리 백오십억 물량을 받지 못했다면 어때요? 지속적으로 현금이 떨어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 드렸고, 실제 우리 그냥 별도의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요. 이십사 기에서 이십오 기로 올 때 현금이 거의 반토막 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기에서 이십육 기 전환사채를 받았음에도 현금성 자산이 고작 이백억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부채예요. 부채가 이백억이에요. 그렇다는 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현금이 곧 다 부채이구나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말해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외부로부터 조달을 받고 부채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 기업이 바로 휴림로봇이다 라고 하는 건데, 그런 휴림로봇에 미쳤다고 이 전환사채 백오십억을 발행하면서 누군가가 들어왔다는 거죠. 거기다가 이천삼백육십육 원에 들어왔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요. 실제 휴림 로봇과 연관성이 분명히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내부적인 속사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왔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백오십억에 대한 전환사채를요, 최근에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사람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비엘 코스메틱이 들어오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냐면 납입 대상자가 바뀌었잖아요. 원래는요, 최대 주주가 들어오기로 했단 말이죠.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김도영 대표이사가 제이엔 리더스가 우리 휴림 로봇을 매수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를 밀어내고 코스메틱이 들어왔다는 건 어떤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 속사정을 분명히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백오십억을 납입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백오십억 납입을 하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이 기업에 투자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건전성이 좋지 않은 기업이다. 그리고 뭐 이게 뭐 배당을 준다거나 전환사채를 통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수익 구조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투자를 했다라는 것은 두 가지로 여러분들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대주주, 대표이사가 들어오겠다라는 것도 만류하면서 이 비엘 코스메틱이 백오십억을 밀어줬다는 건 바로 내부자이자 그리고 휴림 로봇과 안 관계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건 바로 내부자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내부자가 들어오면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휴림 로봇이 이번에 정기 주총 결과가 나왔죠. 여기에서 모든 이사들이 다 재선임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초반에? 사내이사가 전부 다 어, 그대로 확정이 됐고, 그리고 대표이사 또한 감사 또한 그대로 확정이 됐어요. 그런데 백오십억을 들어온 사람은 있고 여기에 돈이 없어서 십억의 유상증자도 하고 있는 우리 휴림 로봇의 재무적인 건전성이 떨어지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아, 이 휴림 로봇이 지금까지의 어떤 기조, 그러니까 휴림 로봇이 하고자 하는 게 지속적인 다른 기업의 투자를 통해서 시너지를 확보하고자 하는 거라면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이거를 지속적으로 밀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리스크는 분명히 있지만, 왜냐하면 지금까지 여러분들 재무적인 건전성을 확보하지 못한 이런 리스크는 있지만 동시에 내부적인 전략은 바뀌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보여주는 것이고, 이런 시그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투자의 포인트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큐셀과 어떠한 시너지가 있는지, 그리고 이큐셀과 어떠한 연관성을 가지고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 이큐셀로, 이큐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큐셀의 사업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 주요 제품에 이렇게 플라즈마, 뭐 모듈, 이송장치, 반도체 후공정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많은 매출, 어, 팔십팔 퍼센트, 여러분 뭐 거의 독보적이죠. 다른 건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해보겠다라고 하고 사실 매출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팔십팔 퍼센트로 팔 퍼센트, 여러분들 어떤 게 독보적이다? 바로 이차 전지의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독보적으로 매출로 인식하고 있는 게 바로 이큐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휴림 로봇은 어떤 거라고 있죠, 여러분들? 제조 라인에 대한 로봇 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뭐 반도체라든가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자동 공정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휴림 로봇이 자동으로 기업의 공장에 물건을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그를 통해서 우리 휴림 에이텍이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었는데, 따라서 이큐셀 또한 휴림 로봇의 제조 팔 기술력을 통해서 앞으로 물류 자동화 시스템의 이차 전지 공정 장비 시스템에 좀 더 기술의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약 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이번에 우리 매출, 매출이 나왔는데 매출을 보시게 되면 당기 순 이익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영업이익이 완전한 흑자로 돌아가는 걸, 돌아서는 걸 볼 수가 있죠. 바로 이큐셀 또한 우리 최근에 휴림 에이텍도 휴림 로봇을 선택하고 나서 엄청난 흑자 전환이 성공되면서 상장이 다시 재가동화가 됐다. 그렇다는 건 우리 휴림 로봇과 함께 이큐셀도 덩달아 도움을 받지만 이큐셀을 통해서 휴림 로봇 또한 이차 전지 쪽으로, 이차 전지 장비 쪽으로, 자동화 공정 쪽으로 똑같은 시너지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번에 사업보고서와 백오십억 그리고 이큐셀을 통해서 휴림 로봇이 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은 확실하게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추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을 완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휴림 로봇이 이차 전지 장비 전문 기업과 함께 전략적 통합을 통해서 휴림 로봇이 지금까지 못했던 실질적인 매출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추세가 깨지지 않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휴림 로봇은요, 정말 많은 테마에 여러분들 편입되면서 급등락을 반복했던 종목입니다. 무려 딱 이, 삼 년 전만 해도 여러분들 세 번이나 큰 급등을 하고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이 소식 속에서 가장 악재가 뭐였냐면 휴림 로봇은 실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휴림 로봇 네옴시티 우리 사우디아라비아에 섞였을 때도 우리 엄청난 실적 예, 하나도 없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떨어졌고요. 그리고 다시 삼성전자가 로봇주에 투자합니다. 로봇이 대세입니다. 라고 하는 소식 속에서도 어때요? 실질적인 삼성전자와 연관성이라든가 대기업과에 대한 실질적인 매출이 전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하염없이 눌렸어요. 그런데 적어도 지금의 추세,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바닥을 잡고 추세가 상승하고 있다는 건 휴림 로봇이 앞으로 기대되는 실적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이런 소식이 나옵니다. 이런 게 너무 당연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휴림 로봇이요, 이차 전지 장비인 우리 이큐셀과 함께 어떤 종목을 가-, 같이 공략하고 있죠? 바로 이에이치오 인텔리전스 기업과 함께 물류 자동화 창고 기술력을 통해서 같이 물류 자동화 시장을 공략하겠다라고 엠오유를 체결했고요. 그리고 또 오마크를 통해서 자율이동 로봇을 통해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거죠. 즉 이차 전지 제조 라인, 그리고 물류 공간 최적화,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로봇화를 통해서 휴림 로봇이 앞으로의 진짜 실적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는요, 휴림 로봇은요, 단순한 그냥 로봇을, 로봇팔을 납품하고 제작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과의 시너지를 통해서 이차 전지 물류, 조립, 검사, 필요한 로봇에 대한 공급 체계를 만들 수 있고, 특히 스마트 팩토리, 자율이동 로봇을 통해서 물류 자동화 시스템에서 가장 큰 실적을 달성할 수 있는 공급 체계를 확보하고 있는 게 바로 휴림 로봇이다. 그것은요, 실적을 기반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어떤, 어떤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휴림 로봇은요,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적자라고 모두 끝난 기업이라고 손가락질할 때 휴림 로봇은 오히려 맞아요, 수익 구간을 든든하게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급등하고 나서 후회하면 이때는 이미 늦습니다. 방향은 정해져 있고 휴림 로봇이 앞으로 기회를 줄 때 여러분들도 같이 이 기회에 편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면서 이 위에서 물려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은 우리 휴림 로봇에 투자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천팔백 개 종목에서 휴림 로봇은 정말 정말 어려운 기업이에요. 특히 손에 꼽습니다. 다섯 개 정도는 꼽을 수 있는 적자 기업에, 그리고 공시가 난무하고 유상증자와 전환사채가 난무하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에 투자해서 성공하려면 여러분들 정보력이 절대 딸리시면 안 됩니다. 특히 중요한 건 정보력보다 중요한 여러분들 기술적인 대응, 실시간 대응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 바로 외국인들 수급, 딱 한 가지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털어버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털릴 수 있는, 즉 외국인들의 수급을 집중하고 공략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그냥 투자하신다면 당연히 손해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그런 여러분들, 어려워하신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네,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휴림 로봇이 성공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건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휴림 로봇은 테마주, 로봇 테마가 다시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테마주가 왜 이렇게 중요했냐? 바로 형지 엘리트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요, 당연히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형지 엘리트 오늘 상한가 가면서 정말 좋은 흐름이 나와줬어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이 에이텍이라는 종목을 같이 잡고 있고, 이 종목도 이재명 관련주로 오늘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딱 한 가지, 테마의 수급이 들어오기 전 여러분들은 이미 수익 구간으로 조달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꼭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휴림 로봇 또한 그렇습니다. 휴림 로봇 또한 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여러분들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성공적인 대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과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저한테 도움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중요한 맞아요, 당일 추천 종목도 여러분들 한 종목 소개시켜드리면서 기대 수익 오 퍼센트 이상 차곡차곡 쌓을 수 있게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와 종목 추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여러분들 이 종목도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 저와 같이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꼭 혜택 누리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누구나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들어오시기 전에 딱 한 가지만 어, 하시면 됩니다. 어떤 거냐면 너무나도 쉽죠. 일 초면 되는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 더 눌러주셔서 여러분들 꼭 성공적인 대응할 수 있게 성장하는 제, 저 이 대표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특히 어려워하는 우리 여러분들도 계좌도 성장하고 여러분들 실력도 성장할 수 있는 여러분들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다음 영상도요, 알찬 내용 그리고 진솔한 내용들 담아서 여러분들 실질적인 대응 도와드리는 내용들로 여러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이고요. 그리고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